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리플 이제 오늘 관련해 가지고 새로운 소식이 오늘 이제 보도자료 뿌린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리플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제 리플 USD하고 리플의 이제 미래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나온 이제 리플 공식 이제 보도자료하고 리플 이제 사장의 인터뷰 바탕으로 리플 가격이 지금 잠시 소위 얘기해서 이제 조정 중이지만 약간 급상승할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에 있어서 오늘 좀 그 영상을 좀 마련을 해봤고요. 먼저 오늘자로 1월 8일자로 이제 그 뉴스를 좀 분석을 해보면요. 사실 뭐 비트코인이 좀 많이 이제 하락을 하면서 리플에도 약 3.3% 정도 이제 좀 하락을 하고 관련돼 가지고 지금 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뭐 지금 뭐 팔아야 되나? 뭐 여러 가지 <laughs> 의심, 뭐 아니 의심은 아니죠. 약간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전혀 그럴 필요 없는 게 리플 관련돼 가지고는 또 다른 분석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뭐 가격이 3달러까지 돌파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 오늘 가장 주목받은 거 트위터도 마찬가지고 리플 이제 보신 분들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리플 CEO가 트럼프와 저녁 만찬하면서 2025년은 강력하게 시작한다라고 하면서 사진 이렇게 딱 올렸어요. 소위 얘기해서 정무적이고 굉장히 전략적인 행보죠. CEO 행보라고 해서 소위 이제 CEO PI라고 부르거든요. 이제 뭐 하는 거에 따라서 뭐 personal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presidential 뭐 아이덴티티 행보라고 하죠. PI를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거죠. 이거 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사실. 계속 압박하는 거죠. 이제 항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1월 이제 15일 날까지 니네 하지 마라라는 거. 왜냐하면 내 옆에 대통령 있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먹혀요, 사실. 왜냐하면 커뮤니티 반응이 굉장히 뜨겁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사실 여러분들께 이제 바로 알려드릴 거는 뭐냐면은 분석을 한 건 오늘 블룸버그 이제 crypto에서 블룸버그 뉴스에서 이제 모니카 롱 이제 리플 사장이죠. 관련돼 가지고 이제 새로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요게 이제 보도자료 나와서 지금 이제 앞으로 곧 이제 한국에서도 뜨겁게 다뤄질 이제 그 RLUSD 요거에 관련돼 가지고 얘기한 인터뷰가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리플 ETF가 곧 나올 거다라는 메시지를 직접 이제 언론을 통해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왜냐하면은 조금 있으면은 그 리플 ETF가 곧 나올 거다라는 거 너무 이제 확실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리플 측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이제 X 이제 트위터 좀 보면은 이런 사진 원본인 것 같아요. 뭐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와 왜 정무적이라고 보냐면은 이거와 이제 발맞춰서 전에 소개시켜줬던 이제 리플 관련된 이제 변호사가 뭐 바로 얘기했어요. You know everything 막 하면서 I said 뭐 about the Ripple lawsuit about 4 years. 이 4년 동안 계속 줄기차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관련된 비디오도 있고 애널리스트도 있고 리서치도 있는데 never mind 하면서 계속 이제 리플 케이스 이제 over다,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제 상기시키고 있어요. 이게 이제 커뮤니티 사이에서 또 계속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이런 사진 돌아가니까 당연히 어떤 반응이 나오겠습니까? 저희들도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에 리플이 크게 상승할 것이다. 기대 심리 굉장히 폭발하고 있죠. 그리고 긍정적인 전망이 뭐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불장 시작했다, 강세장 있다, 10달러까지 이제 보고 있다라는 것들이 커뮤니티 사이에 이제 많이 퍼지고 있고요. 제가 좀 주목했던 거는 요거였어요. 사실 그 엑스페이 얘기하면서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이제 엑스페이 이제 런칭할 건데 거기에 루머에 따르면 뭐 확정된 건 아닌데 adopting 이제 리플 뭐 XRP 하면서 payment로 이제 도지 말고도 이제 리플도 해주세요라고 하는 뭐 그런 메시지라고 뭐 판단해야 되나요? 이런 이제 재밌는 이제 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죠. 왜냐 일론 머스크라는 이제 그 인물이 굉장히 unpredictable한, 굉장히 예측 불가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좀 있다고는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얘기들이 오늘자로 이제 많이 커뮤니티에 오고 있고요. 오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실 오늘 이 생태계에 보면은 리플에서 이제 그 출시된 이제 리플 USD 관련된 이제 DeFi서부터 프로토콜서부터 이제 어떻게 이게 왜 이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press release 실제적으로 해서 오늘 이제 굉장히 메인이 되는 거는 사실 뭐 체인링크 이제 통해 가지고 체인링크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on-chain 체인링크는 뭐 기술 활용해 가지고 리플이 이제 그 리플 USD 이제 유틸리티 이제 만든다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주요 내용을 좀 보면요. 보도자료 내용을 좀 분석을 해서 나오면은 이제 체인링크 표준 도입해가지고 리플 자사의 stable coin인 리플 USD 가격 데이터를 on-chain을 제공하기 위해 체인링크 이제 표준을 도입한다라는 게 가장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stable coin은 왜 만드냐라고 하면 신뢰성, 유용성, 준법성을 기반으로 해서 달러 기반, USD 기반 enterprise stable coin이 이제 리플 레저 이제 리플 레저와 이더리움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이제 발행을 하게 되고 결론적으로는 뭐 이제 stable coin 가격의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DeFi라든지 애플리케이션 거래 대출 등 좀 안전하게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궁금하죠. 그럼 stable coin하고 이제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는 거를 이제 모니카 윙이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해 줬어요. 리플과 이제 리플 USD의 상호 보완적 관계가 있다. 그래서 이 관계는 무엇인가 하니 리플에서는 이제 cross-border 이제 국경 간 결제하고 B2B 시장에 주로 사용이 되는 리플이 디지털 자산인 반면에 리플 이제 USD는 안전성, 그러니까 stable coin이 다 그렇지만 DeFi 및 그 다음에 B2C 시장에서 리플 생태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거다. 그리고 두 자산 모두 리플 네트워크, 그러니까 리플 레저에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상호 보완적으로 역할 수행입니다. 네, 행이 빠졌네요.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인터뷰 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강조한 게 뭐냐면은 stable 시장이 앞으로도 몇 년 안에 3조 달러 이상 성장할 거다. 이거는 사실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게 달러 강세가 계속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좋은, 어떻게 보면 리플 측에서는 돈을 좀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받고 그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리플 USD가 이제 기관 투자자 소매 시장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면 리플에서 뉴욕 금융 서비스국에서 이제 규제를 따르고 있고 리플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안정성과 신뢰성을 갖췄다는 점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리플 USD를 선호하게 만들게 될 거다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에서 굉장히 시사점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점 이제 들어보면은 조금 질문을 뭐로 했냐면은 그 리플 그 ETF 언제 보냐라고 하니까 모니카가 very soon, 바로 볼 거라고 봅니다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트럼프 행정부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제 이더리움 다음으로 이제 리플 ETF가 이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죠.
Various crypto spot ETFs here coming out of the U.S. And I think XRP is next in line after been a number of companies like Canary and others file. And so we think especially change in the approvals of those filings.
We'll see Ripple ETF soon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지고 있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Discussions I'm having.
그 내용을 분석해 보면은 리플 이제 ETF 출시가 임박하고 있고 요 임박한 점에서 주목해야 될 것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이거는 공식으로 officially 얘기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의미가 크다고 봐요. 이제 한 어떻게 보면은 그 수장이죠. 기업의 수장이 이제 사장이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리플 기반의 이제 spot ETF 출시가 곧 있을 겁니다. soon 올 겁니다라는 얘기 바로 했고 금년도에 나온다는 거죠. 금년도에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반 다음으로 이제 리플이 다음 후보로 될 가능성이 높. 그 다음에 이제 카나리아 회사예요. 사실은 소위 얘기해서 ETF를 이제 신청한 이제 회사가 있고 미국 행정부, 그러니까 트럼프 들어오면서 승인 절차가 가속할 될 겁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사실 언제 이게 나왔죠? 2024년 작년도 11월 15일 그 카나리아 캐피털에서 이제 USD 금융당국에 이제 리플 관련된 ETF를 신청을 했다라는 게 좀 많이 화제가 됐었죠. 전반적으로 보면요, 여러분, 요번에 뭐 전반적인 조정에도 불구하고 리플 관련된 호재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들어간 거는 이제 리플 ETF 출시가 임박했다라는 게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 CEO의 전략적이고 정무적인 행보, 소위 얘기해서 뭐 어그로 끈다고 하잖아요. 그게 사실 역할을 합니다. 언론 플레이. 뭐 우리나라도 시끄럽잖아요. 지금 뭐 내란죄니 많이 하면서 간이 많이 하면서 언론들 막 떠들면은 뭐 사법부가 됐던 어디가 됐던 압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뭐 당연히 압박을 계속 넣겠죠. 니네 1월 어차피 너 물러나는데 지금 막판에 이거 할 거냐 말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committee가 이렇게 세게 반응하는데 트럼프가 당연히 다른 수장을 임명한다 할지라도 이거에 대해서 항소를 약간 좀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여론은 계속 생기고 있고요. 리플 기반의 이제 기술 개발 계속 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을 하셨고, 리플 이제 USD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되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영향에서 리플이 앞으로도 굉장히 크게 이제 성장할 거라고 저도 보고 있고요. 3달러 이제 뭐 넘는 것도 물론 변수는 항상 있고 개인적인 거지만 여러분들 리플의 이제 진정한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게 이제 글로벌 결제하고 이제 DeFi 생태계 중심 자산으로 이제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리플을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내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